안녕하세요. 당일 매수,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는 실전 단기 매매 포트폴리오 결과를 공개합니다. 시장에 관심이 쏠린 테마와 살아있는 수급을 추적해 선별한 오늘의 종목들 바로 확인하시죠. 오늘 저희 포트폴리오의 수익 청산율은 오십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먼저 주력 Tier 원 종목입니다. 한화생명은 최근 자본 비율 부담 완화와 이천이십육 년 배당 확대 전망 리포트가 쏟아지며 강한 수급이 몰렸습니다. 안정적인 흐름 속에 수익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아이엘은 세계 최초로 개발한 LED 실리콘 렌즈 기술이 자동차 조명 시장으로 확대된다는 소식에 바닥권 수급이 유입되며 수익권을 달성했습니다. 강원랜드는 배당 기대감은 유효하지만 장중 차익 매물이 출회되며 아쉽게 손절 마감했습니다. 다음은 변동성이 컸던 Tier 투 종목들입니다. 아이티센글로벌은 실물 자산 기반 웹 삼 점 영 사업의 성장성이 부각되며 무려 사 점 구일 퍼센트의 폭발적인 수익을 안겨줬습니다. 티엠씨는 글로벌 일 위 선박용 케이블 점유율을 바탕으로 코스피 상장 직후 더블 기세를 이어가며 일 점 오 퍼센트 추가 수익을 챙겼습니다. 지에스티는 친환경 반도체 설비와 이산화탄소 칠러 수요 증가 리포트에 힘입어 수익 마감했습니다. 반면 에이치디 현대마린엔진, 씨엠티엑스, 아주아이비투자, 현대무벡스는 로봇 및 물류 자동화 이슈에도 불구하고 장중 수급 이탈 신호에 따라 원칙대로 일괄 매도하여 리스크를 방어했습니다. 저희의 핵심 전략은 욕심내지 않는 빠른 대응입니다. 주도주를 선별해 장중 매수하고 장마감 동시호가에 무조건 매도하여 내일의 리스크를 차단합니다. 투자 전략과 실시간 종목 추적을 함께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및 라이브 방송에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